진리배 한중 바둑리그 우승팀 대항전 정관장 황진단과 중국 베이징팀의 대결입니다. 자, 정관장 황진단, 신진서 선수, 이창호 선수, 김명훈 선수, 한승주 선수, 박진솔 선수가 포진이 되어 있는데요. 자, 이번 이천십칠 시즌 어떤 성적 거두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진서 선수는 십삼 승 이 패를 거뒀습니다. 승률 팔십육 퍼센트 엠브이피를 차지했고요.
음, 지금 성적을 보시면 어, 지금 포스트 시즌까지 합친 것 같아요. <laughs> 지금 포스트 시즌 성적까지 합친 것 같습니다. 여기 보니까 그 정규리그 성적만 보면은 신진서 선수가 제일 잘했고요. 두 번째로 박진솔 선수가 예, 굉장히 잘했죠.
네.
예. 김명훈 선수는 이제 저희 팀 상대로 너무 잘해가지고 <laughs> 승수가 아주 급상승했네요. <laughs> 지금 보니까요.
네, 박진솔 선수가 정규 시즌에서는 십일 승 오 패를 했습니다.
예. 예. 박진솔 선수하고 같이 했죠. 예. 그런데 이제 워낙 포스트 시즌에서 예, 막강한 선수가 돼버려서 예.
네.
오늘 또 중국 가서 잘했으면 좋겠어요.
네, 중신 베이징 팀입니다. 자, 마지막에 신민준 선수의 이름이 또 띄는데요. 용병 선수로 활동을 했습니다. 칠 승 육 패의 성적을 올렸습니다. 자, 신, 어, 천야오예 선수 십구 승 칠 패 칠십삼 퍼센트의 승률을 올렸습니다.
정말 저 엄청난 성적인 게 천야오예 선수는 저 성적이 그냥 보통 기사랑 둔 게 아니고요.
엄청납니다, 진짜.
주장전 성적이 굉장히 많아요.
네.
그러니까 거의 주장들을 상대로 저걸 했다는 거는 거의 뭐 사실 세계대회에서 저 정도 했으면은 몇 개 타이틀 탔을 거예요, 아마.
<laughs> 네.
그렇죠.
예.
네, 주장전에서 스물한 번 등판해서 십육 승 오 패 성적, 승률 칠십육 퍼센트를 거뒀습니다.
대단합니다. 이긴 선수들 중에서 박정환 선수한테 두 번 이긴 것도 포함이 돼
<laughs> 정말 대단하죠.
네.
있어요.
예.
그리고 김지석, 탕웨이신, 구주아오, 양딩신, 커제 엄청납니다.
네. 또 우리 한국 선수와 다섯 번 대결을 펼쳤는데요. 삼 승 이 패를 거뒀습니다.
지금 중국 리그에서도 이 천야오예 선수와 지금 스웨 선수가 아, 유독 잘하고 있어요. 예, 유독 잘하고 있는 것이 사실 그 두 선수는 세계대회에서는 이젠 좀 그 성적이 좀 내려가고 있는 선수들인데,
그렇죠. 스웨 선수는요.
네.
예, 그 중국 리그에서만큼은 안 그래요. 그러니까 선수들이 자기 주종목이 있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예, 또 전념하는 대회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스웨 선수도 십팔 승 팔 패의 성적을 올렸습니다. 다승 삼 위네요.
스웨 선수도 세계대회에서 그 정도 했으면은 타이틀 몇 개 땄죠.
<laughs> 네.
<laughs> 예.